전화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두호입니다.
예, 예, 예.
네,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
휴비츠 2만 원에 10%입니다.
2만 원에 10%요?
예, 예.
누가 사라고 했어요, 이거? 네, 이거는 절대 어머님이 못 샀어요. 누가 주변에서 얘기했어요. 그쵸?
예, 예, 그게. <laughs>
네, 주변에 얘기했어요. 이거는 왜냐하면 이 기업은 실적으로 주변에서 얘기 안 하면 일반적으로 찾아볼 수 있는 기업이 아니거든요. 네, 흐름상으로 봤었을 때도 뭐 시세가 나와서 보다 아니에요. 어머님들이 보기에 그렇게 쉬운 기업이 아니고요. 아, 이거는 어머님이 다 어떻게 보면은 잘못 사신 거예요.
예,
이미 주가 많이 올랐는데 소문을 내가 늦게 알았다. 그리고 좀 늦게 들었다. 그러니까 늦게 알고 샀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아요.
예, 예, 예.
아시겠죠? 잘못 산 거예요. 기다리면 올라오겠죠.
아,
올라오고 뭐 계속 그 얘기에 뭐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도 할 거고 그런 얘기 들렸는데 저 밑에 내려갔다 나중에 또 다시 올라오고 막 그럴 거예요. 나쁘진 않아요.
예,
이 기업 자체가 어떤 나쁘다 좋다 이렇게 따지면 나쁘진 않는데 왜 하필 이 시세가 다 나오고 내려가는 흐름에서 그런 얘기를 듣고 사셨을까? 이런 얘기인 거죠.
예,
우리 다단계 아시죠, 어머니?
예, 예.
다단계 하면 메인이 있으면 메인은 처음 시작이잖아요. 아무도 알지 못하는데 내가 이걸 가지고 소문을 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예, 예.
좋다라고. 그럼 그 밑에 이걸 좋다라고 해서 쓴 사람이 소문을 내서 나도 돈 벌 수 있다 그러면 그 밑으로 또 소문을 내겠죠. 그죠? 그게 이제 소문이 막 흘러내려가서 어머니가 맨 늦게 뒤에 그 소문이 너무나도 커져 있는 상황에서 너무나도 끝에 아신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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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듣는 정보는 빠른 정보라기보다는 늦은 정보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항상 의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공부를 하라는 거예요. 차트를 열어봤을 때 내가 얘기했는 내용이 언제 이슈가 됐고 어떻게 그런 거 보면 뉴스 기사가 또 심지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언제부터 나왔는지도 봐야 되는 거, 이런 흐름들이 이렇게 가격이 올라 있다라는 게 차트라는 게 이런 가격이 올라 있다라는 것들을 확인되면은 사지 마셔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예, 예, 예,
네, 지금 잘못 샀어요, 어머니가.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뭐 이미 좀 많이 내려온 상황이라 조금 더 내려갔다 올라올 것 같긴 한데 반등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19,000원 정도나 18,000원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으니까 잘못 샀는 거 내가 수익 바라고 올라온다고 또 수익 바라고 있는 것보다 정리하고 다시 시작하는 게 좋겠죠?
예. 아, 한참 걸리겠네, 그지요?
좀 떨어졌다 올라갈 것 같아요. 저는 좀 더 내려갈 것 같아요. 어머님은 조금 신경 쓰일 수 있겠지만 내려갔다 반등은 나올 거예요. 상승은 한번 나올 거니까 그때 정리 꼭 하세요.
예.
한 19,000원 정도, 1,000원 정도 차이 날 것 같은데 그때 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내용은 좋아서 길게 가서 뭐 수익을 볼지 안 볼지에 대한 부분들은 정말 멀리 가야 돼요.
예.
근데 좀 더 싸게 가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아, 예, 예.
네, 잘 대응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